불 켜고 싶지 않은데요. 불 켜고 싶지 않습니다. 이게 좀 어둡긴 하는구나, 진짜. 좀 어둡긴 하구나. 확실히 어둡구나. 아, 근데 이거 제가 봤을 때는 막 그렇게 어둡진 않거든요, 이게 실제로는. 근데 이게 좀 오케이, 어둡지 않다. 아유, 아직 잘 준비는 아니고요. 빰빰빰. 안녕, 여러분. 안녕, 여러분. <laughs> 겨드랑이라니요. 벌써 누웠지요. 맞아요. 밖에 엄청 추워요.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, 그리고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세요. 날씨가 많이 추워가지고. 근데 왠지 또 따뜻해질 것 같지 않아요? 눈 번진 것 같은데. 아니, 셀카만 올리려고 했는데 다들 너무 <clears throat> 라이브 왜 안 하냐고 뭐라고 많이 해가지고, 그래가지고 그 압박을 못 이기고 라이브를 켰습니다. 그랬어요. 아, 이거 이렇게 하라고 하던데. 각도를 잘 잡아야 된다고. 각도를 자꾸 밑에서 찍지 말라고 그러더라고, 제 <laughs> 주변에서. 각도를 잘 잡아야 한다고, 각을 좀 잘 잡으라고 하더라고. 아, 오늘 머리가 아주 잘 돼가지고, 머리가 계속 계속 그냥 각을 잡아 계속 이렇게 해놓으니까 자꾸 뭐라고 하더라고.
근데 왜 이렇게 끊기지? 자, 끊기나요? 밝은 데서는 사진으로 보세요. <laughs> 끊겨요? <laughs> 미안해요. 끊기나봐요. 지금 또 괜찮아요? 지금 또 괜찮대요. 괜찮아요. 이제 괜찮아요. 아, 끊겨서 턱만 집중하고 5초 동안 봤다고요? 아, 끊기는 거 핑계로 끝내려고 했는데 들켰다. 아, 오늘 밖에가 너무 춥더라고요. 그래서 뭔가 오늘 좀 많이 추웠고 에너지를 많이 썼습니다. 허허허허허. 안 알려주지롱. 아무것도 안 알려줄 거지롱. 어? 계속 끊겨요? 저는 지금 이제 안 끊기는데. 근데 그거는 이제 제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안 끊겨요. 날씨가 진짜 너무 추워져가지고 일교차가 심하고 막 그러니까 다들 옷 따뜻하게 입고 감기 조심하세요. 제가 지금 뭔가 감기 걸린 것 같은데 이게 그 목감기가 되게 심하게 오더라고요. 무슨 코로나처럼 와요. 아무튼 그랬어요. 그러니까 다들 조심해요. 조심하세요. 감기 위험해요. 조심하세요. 맞아요. 메이크업도 안 지우고 그냥 누워있어요. <laughs> 아, 일어나야 되는데 뭔가 피곤하고 막 그래가지고 그냥 좀 누워있어요. 오늘 셀카만 올리려고 했는데.
다들 막 켜라 켜라 자꾸 그러셔가지고 켰습니다. 켰습니다. 셀카 켰습니다. 아, 오늘 라이브가 자꾸 끊기는 거 보니까 오늘 좀 날이 좀 아닌 것 같아요. 오늘 자꾸 끊기네요. 셀카만 올리는 의미심장한 문구라뇨. 그냥 메롱하고 뭐하냐고 물어보고, 사람 그럴 수도 있는 거지. 너무한 거 아니야? 응? 아무튼 다들 감기 조심하시라고요. 이 얘기를 하고 싶어서 라이브를 켰습니다. <laughs> 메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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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롱. 뭐해? 라고 하는 거는 만나자는 소리예요? 그러면 뭐해? 하면 만나는 거예요? 호호호호, 그런 거라고요? 그럼 다음에 늦은 시간에 뭐해 올리고 막 그래야겠다. 아니, 눕방이 생각보다 되게 하는 사람은 편해요. 이게 이렇게 편한지 몰랐어. 아주 편해요. 어? 뭐해는 보고 싶다는 말이었어요? 그거 나쁘지 않은데? <laughs> 아무튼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조만간 또 뽑자고요. <coughs> 저는 이만 가볼게요. 아, 좀 쉬어야 되겠어요. 안녕 안녕. 자주 나타나도록 할게요. 약속.
안녕. 안녕. 나는 갈 거야. 어? 저만 눕방을 하고 있는 게 아니군요. 여기 눕방 하고 있는 사람들 많구나. 그래요. 편하게 서로 이렇게 누워서 보자고요. 금방 날 거예요. 걱정하지 마시고. 저는 이만 갈게요. 가볼게요. 안녕. 바이바이 바이바이. 갈 거예요. 바이바이. 바이바이 바이바이. 그 라이브 하자고 하는 거 아니니까 기다리고 그러지 마요. 미안하게 그러지 마요. 알았죠? 메롱이에요, 메롱. 안녕. 나 간다. 진짜 간다. 잘 자라. 좋은 꿈 꾸고. 안녕. 난 간다. 빠이빠이다.